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올랜도와 브루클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올랜도 매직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5위를 기록한 올랜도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히트 상대로 116대 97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41대 57, 범실 11대 11, 3점슛 18개 대 11개의 결과입니다. 반케로가 내외곽을 넘나들며 스코어러의 역할을 해냈고 프란츠 바그너의 야투가 승부처에 폭발한 경기였습니다. 골밑을 사수한 웬델 카터 주니어의 에너지도 넘쳤던 상황입니다. 또한 승리를 위한 선수들의 강력한 의지가 나타나면서 루즈볼 다툼에서 밀리지 않는 결과물로 나타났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원정팀 브루클린 네츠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11위를 기록한 브루클린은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호크스 상대로 116대 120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43대 45, 범실 32대 20, 3점슛 17개 대 9개의 결과입니다. 캠 토마스가 분전했지만 벤 시몬스의 몸이 무거웠고 스위치 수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상대 선수를 놓치는 장면이 많았으며 베스트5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32개 턴오버를 쏟아내는 가운데 데니스 슈레더의 승부처 에너지도 이날 경기에서는 신통치 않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지난 시즌 승부처의 팀을 이끌었던 미칼 브리지스를 떠나보낸 공백도 표시가 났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반케로와 프란트 바그너가 원투펀치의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입니다. 다만 핸디캡 승부에서는 다음날 원정에서 필라델피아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올랜도라는 것을 반영해야 할 듯합니다. 오버 215.5 양상 속 브루클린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토론토와 필라델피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토론토 랩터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12위를 기록한 토론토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상대로 106대 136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8대 36, 범실 18대 12, 3점슛 12개 대 14개의 결과입니다. 임마누엘 퀴클리, 브루스 브라운, 스카티 반스, 야고 퍼들, 이 팀의 중심을 잡아줘야 하는데 확실한 해결사가 보이지 않았고 골밑 수비에 문제점이 발생한 경기였습니다. 승부처 루즈볼 다툼에 밀렸고 속공에 의한 실점이 많았던 상황입니다. 또한 홈팬들 앞에서 가비지 타임을 피할 수 없었던 패배의 결과입니다. 원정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7위를 기록한 필라델피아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벅스 상대로 109대 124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49대 46, 범실 10대 14, 3점슛 8개 대 16개의 결과입니다.
타이리스 맥시가 분전했지만 팀의 간판이 되는 조엘 엠비드, 공수겸장 폴 조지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주축 선수들의 공백을 벤치에서 끌어다가 메우다 보니 큰 유닛의 투입 시간에는 공격의 조립을 만드는 작업이 원활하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3점슛 생산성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토론토는 다음날 원정에서 미네소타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며 필라델피아는 다음날 홈에서 올랜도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오버보다는 언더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되며 필라델피아는 조엘 엠비드, 폴 조지가 결장합니다. 점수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겠지만 상대전 7연승을 기록 중이며 토론토 역시 핵심 자원의 부상이 많은 만큼 필라델피아가 승리를 놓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언더 219.5 양상 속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애틀랜타와 샬럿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애틀란타 호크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10위를 기록한 애틀란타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네츠 상대로 120대 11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45대 43, 범실 20대 32, 3점슛 9개 대 17개의 결과입니다. 디존테 머레이가 팀을 떠나면서 올스타 백코트 조합이 강제 해산되었지만 트레이 영이 백코트의 중심을 잡아줬고 2대2 게임을 기반으로 한 spacing을 통해서 마지막 고비를 넘겼던 경기였습니다. 팀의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내는 디안드레 헌터와 성실한 활동량, 리바운드 사수 능력이 좋은 제일런 존슨 그리고 다이슨 다니엘스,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입니다. 또한 오니에카 오콩우, 클린트 카펠라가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원정팀 샬럿 호네츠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13위를 기록한 샬럿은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휴스턴 로켓츠 상대로 110대 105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56대 43, 범실 16대 8, 3점슛 15개 대 13개의 결과입니다. 1옵션 라멜로 볼과 트레 만이 승부처의 코트를 장악했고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지난 시즌 2순위로 영입한 윙자원 브랜든 밀러가 경기 중 엉덩이 통증으로 이탈했지만 마일스 브리지스의 넘치는 에너지가 나왔던 상황입니다. 또한 캐치 슛의 파괴력을 보유한 팀의 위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샬럿은 다음날 홈에서 마이애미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휴스턴 상대로 샬럿이 승리를 기록했지만 돌발 변수에 대한 대처 능력이 떨어졌고 승부처 뒷심이 부족했던 샬럿의 약점은 유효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닉 리차즈, 타지 깁슨이 있지만 주전 5번 자원 마크 윌리엄스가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시작합니다. 애틀란타가 화력 대결 구도에서 우위에 있으며 두 팀 모두 빠른 공수 전환을 보여줄 것입니다. 오버 229.5 양상 속 애틀랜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클리블랜드와 디트로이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4위를 기록한 클리블랜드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36대 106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6대 38, 범실 12대 18, 3점슛 14개 대 12개의 결과입니다. 도노반 미첼과 다리우스 갈란드가 승부처의 백코트를 장악했으며 시종일관 상대를 압도한 경기였습니다. 카리스 리버트의 야투와 어시스트도 지원되었으며 에반 모블리와 보드 장악 능력이 뛰어난 제럿 알렌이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세컨 유닛들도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원정팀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15위를 기록한 디트로이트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페이서스 상대로 109대 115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8대 39, 범실 12대 15, 3점슛 9개 대 9개의 결과입니다. 케이드 커닝햄 28득점 8어시스트 2 분전했고 젊은 선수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베테랑 토바이어스 해리스를 영입한 효과도 느낄 수 있었으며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선수 교체 이후에도 코트에 남아 있었던 신인 론 홀랜드의 결정적인 실수로 분위기를 빼앗기고 역전패를 당한 경기였습니다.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4쿼터 승부처의 한 번의 돌파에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수비의 문제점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입니다. 사치세 라인을 초과하면서 지난 시즌 핵심 전력을 지켜낸 클리블랜드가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주도권을 가져올 것입니다. 다만 다음날 원정에서 워싱턴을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클리블랜드가 되는 만큼 경기 템포를 조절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언더 225.5 양상 속 디트로이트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뉴욕과 인디애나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뉴욕 닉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2위를 기록한 뉴욕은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셀틱스 상대로 109대 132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4대 40, 범실 11대 3, 3점슛 11개 대 29개의 결과입니다. 제일런 브런슨이 분전했지만 29개 3점슛을 47.5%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한 경기에서 승리를 기대하는 것은 욕심이 된 경기였습니다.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올스타 빅 맨 칼 앤서니 타운스와 미칼 브리지스가 공격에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지만 기존 선수들과 수비에서 호흡이 어긋났던 모습입니다. 원정팀 인디애나 페이서스입니다. 지난 시즌 동부 6위를 기록한 인디애나는 첫 경기였던 직전 경기 홈에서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상대로 115대 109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리바운드 39대 38, 범실 15대 12, 3점슛 9개 대 9개의 결과입니다. 팀 전력의 핵심이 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부지런히 팀 동료들의 찬스를 만들어줬고 4쿼터에 강한 뒷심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파스칼 시아캄이 기동력이 뛰어난 빅 맨의 모습을 선보이는 가운데 마일스 터너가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상대보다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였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뉴욕은 가장 훌륭한 오프시즌을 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슛거리가 긴 칼 앤서니 타운스 영입 효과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상대가 인디애나라고 생각됩니다. 언더 227.5 양상 속 뉴욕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